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엘지 ThinQ 앱 Taste 서비스와 함께하는 양고기 미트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광파 오븐의 구이 기능을 이용해서 양고기 미트볼을 만들어 볼 겁니다. 이 구이 기능이 어떻게 보면 조금 생소하실 텐데, 이제 오븐 기능과 조금 다르게 겉에 browning이 더 잘 되고 안은 촉촉하게 겉바속촉을 조금 더 잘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자, 이제 먼저 야채들을 손질할 건데요. 칼질할 거는 이 파슬리 다지는 거랑 양파 다지는 거 두 개 끝입니다. 양파를 최대한 작게 한번 다져주는 거예요. 한 번 더 살짝만 더 다져줄게요. 그 다음에 파슬리도 다져줄게요. 그래서 이 파슬리 줄기 쪽은 들어가면 쓴맛이 나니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다져주면 칼질이 끝납니다. 자, 이제 미트볼 반죽을 만들어 볼 건데요. 다진 돼지고기 600g, 다진 소고기 300g, 다진 양고기 200g 들어갑니다. 여기서 왜 양고기 미트볼인데 왜 양고기가 가장 적게 들어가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양고기가 이만큼만 들어가도 양고기 향이 가장 셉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들어가야지 호불호가 안 갈리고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아까 다져놨던 양파, 파슬리, 페페로치노 같은 경우는 잘게 잘게 뜯어서 넣어주고 소금 2테이블스푼과 오레가노 1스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후추도 넉넉하게 넣어줄게요. 마늘도 5개를 으깨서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얘네를 잘 섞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잘 섞어주신 다음에 구이 전용 팬을 준비해 줍니다. 종이 호일을 깔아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 이제 얘네를 소분해 주는 건데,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얘네를 일정한 크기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익혀낼 때 균일하게 익혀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30g 정도, 30g 정도면 딱 보통 성인 남성 기준으로 한 손에 들어오는 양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크기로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미트볼을 광파 오븐 구이 기능에서 25분간 익혀줄 건데요. 물론 이 오븐을 직접 조작해도 되겠지만 이번에 ThinQ 앱에서 새롭게 런칭된 Taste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ThinQ 앱을 들어가셔서 좌측 상단에 누르시면 Taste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리시다 보면 식근요 클래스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저의 레시피 말고도 정말 다른 레시피가 많거든요. 이렇게 레시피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상세한 레시피가 나와 있고, 밑으로 쭉 내리시면 이 오븐의 전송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어떠한 액세서리와 몇 단에서 사용하는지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대로 이 구이 전용 팬을 4단에 넣어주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따로 온도와 시간을 설정할 필요 없이 바로 시작되게 됩니다. 자, 이제 25분이 지나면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겉에 아주 색이 진하게 잘 나왔죠. 자, 이제 그릇에 담아볼 건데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토마토 소스를 곁들여 먹어서 맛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토마토 소스를 깔아주고 미트볼을 올려주고, 양고기가 이제 고수랑 잘 어울리다 보니까 취향에 따라서 위에 고수를 올려주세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 후추. 자, 이제 이렇게 후추까지 뿌려주면 광파 오븐의 구이 기능을 이용해서 만드는 양고기 미트볼이 끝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겉에는 충분히 색깔이 났고, 잘라보면 안에는 촉촉하게 잘 익어 있습니다. 지금이 딱 좋아요. 양고기 향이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딱 적정선을 가지고 있어서 되게 호불호 없이 즐길 수 있는 맛인 것 같습니다. 더욱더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겉에 구이 기능을 통해서 약간 바삭한 크러스트를 형성해서 먹었을 때 식감이 딱 있어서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엘지 ThinQ 앱 Taste 서비스와 함께하는 양고기 미트볼이었습니다. Taste 서비스 내에 제 레시피 말고도 정말 다양한 레시피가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aste 서비스를 통해서 이 광파 오븐을 100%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에 더 맛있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